와, 근데 대박이다.
그러니까 아니, 나 상상을 못했어. 우리가 이모티콘이 생길지. 이게 저는 선물 받았거든요. 카카오톡 이모티콘 이제 선물 받을 수 있고 선물할 수도 있고 내가 다운받을 수도 있고. 어, 이거 바로 바로 떠. 여기 이거 여기 타잖아요. 바로 이거 이모티콘 바로 떠.
오, 오.
이모티콘 만나보세요.
바로 아, 야, 이거 부모님들 보내드려야겠다.
저희 진짜 연예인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좋아.
우리 어머니 보내드려야겠다.
어. 어머님, 뭐 이모 너무 좋아.
일상생활에 너무 잘 쓰이는 말들만 다 있어요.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트로트 이모티콘 이 탄을 위해 파이팅.
화이팅!
아니면 약간 여기에 나온 거 한번 한 다음에 하는 거 어때요?
오케이.
하나씩. 네. 거기 당신.
활짝 웃어요.
가보자고!
내 사랑을 그대에게.
신나 신나!
어, 신나 신나.
이모티콘 이 탄이 나올 수 있도록 제발 부탁해요.
와, 이거
예!
아, 신기하다.
가보자고!
아, 진짜 신기하다.
재밌다 이거.